이분 말고도 이렇게 간이 나쁜 환자를 위해서 한약을 투여한 경험 있으신가요, 박사님?
그렇습니다. 간 경화를 앓고 있는 그러한 환자가 왔습니다. 이분은 요 최근까지도 한약을 드시고 계시는데 팔 년째 드십니다. 아, 상상을 해보십시오. 팔 년째 들고 있습니다. 며칠 전에도 왔다 가셨어요. 근데 너무나 얼굴이 좋아졌어요. 병명이 간경화예요. 그런데 이분은 왜 나빠졌냐면 수생목이 안 되는 거예요. 말하자면 콩팥 기운이 약하니까, 콩팥을 수라고 그러거든요. 목이라는 것은 간입니다. 수기가 좋아야, 신수기가 좋아야 간목이 좋아지는데 그것을 수생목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콩팥 기운이 약하니까 바로 간에 이상이 왔던 것이고, 간의 이상이 오래 진행되다 보니까 경화까지 되었던 것입니다. 그런데 이분한테는 이 신수기를 돋구는 신기환이라는 약을 꾸준히 썼습니다. 알약으로 꾸준히 쓰고 있는데 너무 좋아졌다고, 너무 좋아졌다고 칭찬을 듣는답니다. 주변 사람들이 얼굴이 너무 좋아졌다고 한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이것은 뭐 간경화다, 아니다, 이것을 떠나서 이 사람이 어떠한 목적으로 어떠한 흠이 있어서 신기환을 투여했느냐가 중요합니다. 바로 하관이 쪽 빠진 형입니다. 또 이마에 주름이 많이 생긴 형입니다. 본인은 간 경화라는 걸로 왔지만 저는 간과 콩팥의 관계에서 신장을 좋게 해주면 간이 좋아질 것이라는 차원에서 투여를 했던 것입니다.